호랑이는 우리나라의 건국신화에 등장해서 많은 전설과 설화를 남겼으며 우리 겨레의 생활 속에서 위압적이고 무서운 존재인 한편 착하고 약한 사람들을 돕는 의협심이 강한 동물로 상징되어 왔다. 이러한 호랑이는 자립심과 독립심이 강해 단독 생활을 하며 어떠한 싸움에서도 절대 물러서지 않는 용맹스러움과 승부욕이 강한 동물이기도 하다. 이처럼 호랑이는 옛부터 우리 민족의 마음속에 용맹과 덕성을 겸비한 신령스러운 동물로 자리 잡고 있는 것이다. 이와 같은 호랑이의 품성과 기질을 부대 상징으로 하고 있는 맹호부대 장병들은 새해 벽두부터 우렁찬 기합소리와 함께 일격의 벽돌을 격파하는 힘과 체력 그리고 정신력을 단련시키고 있다. 이들에게는 어떠한 싸움에서도 절대 물러서지 않는 호랑이와 같은 용맹성과 기질을 엿볼 수가 있었다. 엄동설한의 강추위도 잊은 듯 알몸으로 체력을 단련시키는 장병들의 강한 인내심과 정신력은 실로 마음 든든함을 느낄 수가 있는 것이다. 돌이켜보면 맹호부대의 역사는 육이오 전쟁에 참전, 많은 전공을 세웠으며 특히 안강기계 전투에서 아군의 총반격작전의 기반을 조성했고 한강 도하작전을 성공시켰으며 천구백오십 년 전군 최초로 삼팔선을 돌파하는 등 맹호와 같은 용맹과 기계를 떨쳤다. 그리고 천구백육십오 년 반만년의 역사상 최초로 해외 파견 전투부대로 월남전에 참전하게 되면서부터 호랑이의 기질과 품성을 부대 상징으로 하고 맹호로서의 그 첫 포효를 하게 된 것이다. 월남 장글에 출림한 맹호 용사들은 수많은 전투에서 승리의 개가를 올려 맹호의 위력과 용맹을 전 세계에 떨쳤으며 자유의 십자군으로서의 그 사명을 다해 공산 침략으로부터 위기에 처해 있던 우방국을 돕는 의로운 군인상과 한국군의 막강한 힘을 세계 만방에 떨쳤던 것이다.
개인 전술 전기에 땀을 쏟고 위험한 고개를 번복하면서 담력과 정신 집중력을 배양해 나가는 장병들의 의지는 혹한의 사냐를 녹이기에 충분했다. 신속하고 정확한 화력 지원을 제공하는 것이 전장의 승패를 좌우하는 것이기에 맹호의 사나이들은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갖은 악조건 하에서도 중단 없는 훈련을 통해 자신들을 갈고 닦아 최후의 목표인 승리를 쟁취하기 위한 노력을 게을리하지 않는 것이다. 이처럼 훈련의 열기가 고조돼가고 있는 혹한 속의 훈련장에 역전의 용사들이었던 맹호의 노선배들이 찾아왔다. 노선배들을 맞이하는 후배 장병들의 정중한 환영은 흐뭇했고 선후배 간의 만남은 짙은 우정을 느끼게 했다. 맹호 사단장을 역임했던 정득만 예비역 육군소장, 정사영 예비역 육군 대령, 김봉규 예비역 육군 대령, 정영우 예비역 육군 대령을 비롯한 여러 노선배들은 혹한의 강추위 속에서 국토방위에 헌신하고 있는 후배 장병들의 노고를 위로 격려하기 위해서 정성을 담은 위문품을 갖고 찾아온 것이다. 훈련장을 돌아보는 노 선배들은 훈련에 여념이 없는 후배 장병들을 바라보면서 맹호 사나이들의 전통과 기질이 살아있고 맥박이 이어지고 있음에 마음속으로 흐뭇해했다. 실전에 참전했던 노 선배들의 경험을 통해서 얻은 교훈을 되새기며 실전을 방불케 하는 작전 상황을 전개하고 맹훈련에 돌입했다. 가상의 적군이 준동하고 있는 고지를 향해 각종 포문이 일제히 신속하게 조준되어 갔다. 드디어 포효하는 호랑이처럼 각종 포구에서는 일발필살의 사격전이 벌어졌다.
공격명령이 하달됨과 동시에 보병부대 용사들은 필승의 신념을 불태우며 빗발치는 적의 포화망을 뚫고 진격하기 시작했다. 가상적의 완강한 포화망에 저지당하고 있는 보병용사들을 지원하기 위해서 전화력이 집중 사격을 가해 가상적의 심장부를 여지없이 강타했다. 이에 사기춘춘한 보병용사들은 맹렬한 사격을 가하면서 가상적의 숨통을 조여가기 시작했다. 이를 지켜본 노 선배들은 공격부대와 화력지원부대 간의 일사불란한 호흡일치와 단결된 협동정신으로 단숨에 가상적의 목덜미를 조여가는 작전 능력과 전술 전기에 격려와 성원의 박수를 아끼지 않았고 국민의 한 사람으로 돌아가 믿음직스럽고 마음 든든하게 생각된다고 했다. 호랑이의 벽두부터 실전과 같은 강도 높은 훈련에 박차를 가해 맹호와 같은 용맹성과 덕성을 겸비한 국군상을 확립해가고 있는 국군 장병들의 국가안보태세 의지는 그 어느 해보다도 강렬했다. 국군 장병들의 국가안보태세 의지는 그 어느 해보다도 확고한 것이다. 더불어 온 국민들은 이 해의 보람과 결실의 열매를 거두어야 하는 이때 국민 총화 단결로 결집되어 더욱 굳건하게 국가안보태세와 국력을 다지는 데 총력을 경주해 나가야 할 것이다.